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분모의 유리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곱근표를 이용하면 루트 이는 루트 삼은 루트 육은 이런 숫자로 나타내진다고 했어요. 아, 그런데 선생님, 저는 제곱근표라는 것을 처음 들어봐요. 자, 교과서 맨 뒤쪽에 이백팔십 쪽을 보면 제곱근표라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이 표는 무엇인가 봤더니 어? 그런데 좀 이상하죠. 루트 이라는 수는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요? 네, 무리수라고 배웠는데 여기에서는 일 점 사일사와 같이 유한소수, 즉 유리수로 나타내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것은 뭐다? 어, 그 실제로 수를 모두 나타낼 수 없으니까 소수 셋째 자릿수까지만 어림잡아서 나타낸 어림한 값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림한 값들로 나타낸 것이 바로 제곱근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나눗셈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루트 삼분의 루트 이는 뭐 나누기 뭐예요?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삼이죠. 나누는 수가 분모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로 계산을 할 거고요. 루트 삼은 일 점 칠삼이로 계산을 할게요. 자, 그럼 얘를 계산해 봤더니 셋째 자리까지만 나타내면 영 점 팔일육이 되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삼분의 루트 육이니까 루트 육을 삼으로 나눠준다. 그럼 루트 육이라는 거는 이 점 사사구로 계산을 해본다고 했어요. 그럼 삼으로 나누니까 계산해봤더니 영 점 팔일육 셋째 자리까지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이와 삼분의 루트 육은 서로 어떻다? 어, 서로 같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서로 실제로 서로 같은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루트 삼분의 루트 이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어, 삼분의 루트 육이 되려고 봤더니 이 분모가 삼이 됐으니까 분모에 뭘 곱하면 좋겠어? 그치? 똑같이 루트 삼을 곱해주면 좋겠죠. 어, 그러면 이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 분자에도 똑같이 뭘 곱해줘야 된다? 루트 삼을 곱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삼분의 루트 육이 나오니까 아, 얘네 둘이 원래 같은 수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의 나눗셈을 비교를 해봤을 때 계산하기가 더 쉬운 것을 한번 골라보라 그랬어. 첫 번째 계산한 것과 두 번째 계산한 것 어떤 게 더 쉬웠나요? 그렇지. 삼분의 루트 육을 계산하는 게 더 쉬웠죠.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뭘까? 그렇지. 나눠지는 수를 한번 살펴봤더니 첫 번째는 일 점 칠삼이라는 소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삼이라는 어떤 자연수가 있었어. 그러니까 더 나누기가 쉬웠던 이유가 나누는 수가 자연수인 것이 소수인 것보다 어떻다? 더 쉽다. 자연수로 나누는 것이 소수로 나누는 것보다 훨씬 쉽죠. 그렇기 때문에 삼분의 루트 육으로 나타내는 것이 더 쉽게 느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 즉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것을 이렇게 분모에 유리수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바꿔서 나타내주고 싶어요. 자, 그러면 그걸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면 분모를 어떻게 한다? 유리수로 바꿔주는 거니까 분모의 유리화라고 명칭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명칭해 줄게요. 자, 그럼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였어? 어, 똑같은 수, 등호가, 이런 등호가 성립하려면 적당한 똑같은 수를 이렇게 곱해서, 같은 수를 곱해서 이런 식으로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어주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죠. 자, 이게 바로 분모의 유리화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럼 이어서 이 분모의 유리화 과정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루트 오분의 루트 이라는 분수가 있어요. 자, 봤더니 이 분모에 뭐가 있어? 무리수가 있네요. 그래서 얘를 유리수로 바꿔주고 싶어요. 그러면 유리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똑같이 뭘 곱하면 돼요? 루트 오를 곱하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런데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루트 오를 곱해줘야 돼요. 아, 가, 간혹 헷갈려서 얘를 루트 오분의 루트 이를 이제 계산을 하는데, 아, 여기에는 루트 오가 필요하구나. 어, 그런데 얘도 왠지 루트 이를 똑같이 곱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오분의 이와 같네. 음? 이상하죠? 자, 그러니까 어, 루트 오를 곱했으면 분자에도 반드시 똑같은 루트 오를 곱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얘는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는 하지 않도록 할, 할게요. 자, 그러면 얘를 마저 계산을 해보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는 오가 되고요. 루트 이와 루트 오는 한 번에 묶어서 이 곱하기 오의 루트 씌운 것과 같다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오 얼마? 십이니까 오분의 루트 십이다. 이렇게 분모의 유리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분모에 다시 유리수가 생겼네요. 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오 루트 삼분의 이가 있어요. 아, 그러면 오는 어차피 유리수니까 이 루트 삼만 어떻게 유리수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럼 똑같이 뭘 곱해준다? 네, 삼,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생각을 했을 때 오 루트 삼이 있으니까 어, 왠지 똑같이 오 루트 삼을 두 번 곱해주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도 계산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계산이 조금 더 복잡해지겠죠. 그쵸? 그러니까 오는 이미 유리수니까 오는 빼고 루트 삼만 곱해주는 게 훨씬 계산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 무리수인 부분만 계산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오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즉 십오분의 이 루트 삼으로 분모의 유리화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사 번 문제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분모의 유리화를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루트 십이분의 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루트 십이 안에는 제곱수가 있어, 없어? 네, 제곱수가 있네요. 뭐의 제곱이 있어요? 그렇지, 이의 제곱이 있어요. 그럼 얘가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이 루트 삼분의 사가 되네요. 아, 그러면 얘네들이 약분이 되고, 그럼 루트 삼분의 이만 유리화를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 뭘 곱하면 될까요? 그렇지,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을 곱하면 좋을 것 같아. 루트 삼을 이렇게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합니다. 자, 그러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a는 얼마다? 삼분의 이가 붙어 있는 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루트 오분의 십오 루트 이를 유리화 해볼게요. 자, 루트 오가 있으니까 똑같이 뭘 곱해준다? 루트 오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분, 분자에도 십오 루트 이에다가 루트 오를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니까 계산하면 오분의 십오 루트 이, 오, 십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삼 루트 십이라고 계산이 되니까 따라서 b는 얼마다? 어, 삼이 붙어 있는 걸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a 곱하기 b는, 에이비는 삼분의 이에다가 뭘 하는 거야? 삼을 곱하니까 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이어서 오 번 혼합 계산이네요. 곱하기와 나누기가 함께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라 그랬죠. 자, 그럼 루트 오분의 루트 이 곱하기, 자, 역수로 바뀝니다. 삼분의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루트 안으로 다 넣을게요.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십오. 자, 분모에는 오 곱하기, 조심해야 됩니다. 얘는 루트 밖에 있는 수예요. 그럼 루트 밖 안으로 넣으면 루트 얼마가 돼요? 그렇지, 제곱해서 구가 된다 그랬어. 구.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 루트 이렇게 씌워볼게요. 자, 그러면 약분을 좀 해보면 약분 이랑 이랑 없어지고 오, 십오, 삼 남고 이렇게 삼 남고 이렇게 하면 이가 남겠네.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가 된다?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중요한 분모의 유리, 유리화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이해가 모두 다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루트 이분의 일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두지 않고 어떻게 계산을 한다? 얘를 유리화를 해서 루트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 하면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계산을 해서 써야 된다. 이렇게 꼭 분모의 유리화하는 과정을 한 다음에 써야 된다. 수를 나타내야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앞으로는 분모를 꼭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잘 정리해보고 우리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어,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울 거니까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정리하고 계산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